오늘은 말씀을 나누기 전에 여러분에게 하나의 글을 좀 소개하려고 합니다. 제가 예전 지난 설교, 설교에서도 이 책을 한번 언급했는데요. 페이지 처치라는 책에 있는 내용입니다. 그 책의 내용의 그 제목은 이, 이런 제목입니다. 온라인 예배 집중 잘하는 법. 온라인 예배 집중 잘하는 법이에요. 제가 책의 내용을 좀 길지만 그대로 읽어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온라인 예배 집중 잘하는 법. 비대면 예배가 길어지면서 온라인 예배에는 방해 요소가 많고 집중이 안 돼서 힘들다는 말을 듣는다. 집에서는 여러 소리로, 소리도 들리고 화장실 가고 싶고 전화도 울리고 가족이 부르기도 하고 화면으로 예배 드리기가 어색하다는 것이다. 우리는 모두 영화관에 가면 핸드폰도 안 보고 화장실도 안 가고 한 시간도 아니고 두 시간이 되도록 스크린에서 눈을 떼지 못하고 집중한다. 좋아하는 드라마를 보면 한 시간 이상을 초집중하면서 주인공의 대사와 드라마의 스토리와 나오는 음악에 심취해서 드라마를 본다. 예배가 영화보다 못한가? 하나님이 배우보다 못한 분인가? 온라인 예배가 집중이 안 된다면 온라인의 문제도 아니고 예배의 문제도 아니고 영상과 음향의 문제도 아니고 코로나의 문제도 아니다. 우리의 믿음의 문제다. 예배 집중도는 환경과 상황에 따라 영향을 받는 것, 받아야 하는 것이 아니다. 교회를 갈 수 없는 상황에서 온라인이라도 예배를 드릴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심 하나만으로도 감사로 예배에 나아갈 수 있다. 온라인 예배를 집중해서 드리는 법은 그 시간, 그 자리에 임하셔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이다. 하나님과 비대면이 아닌 대면하는 예배가 되어야 한다. 이 책을 읽으면서 너무나도 저에게도 또 여러분에게도 이 코로나 시대 가운데 이 온라인 예배가 계속 진행되는 가운데 이 하나의 이 책에서 얘기하는 내용이 너무나도 와닿아서 여러분과 함께 나눴습니다. 지금도 이 온라인 예배 드리고 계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집중하는 시간이 되길 소망합니다. 어, 오늘 말씀의 제목은 만나를 만나다예요. 만나를 만나다입니다. 사람은 인생의 시작부터 만남으로 시작됩니다. 우리가 태어나서 부모님과의 만남으로 첫 만남으로 시작되어서 인생에서 어딜 가나 무엇을 하나 우리는 사람들과 만나고 또 만납니다. 그런데 만남에는 두 가지의 만남이 있다고 해요. 어, 스쳐 지나가는 만남과 직접 만나서 하는 만남, 직접적인 만남이죠. 어, 제가 하나의 그 예, 가정하는 그 예를 들어볼게요. 제가 서울역으로 만약에 친구를, 제 친구를 만나러 간다고 한번 해봅시다. 그럼 제가 이 교회에서 서울역을 출발해서 서울역으로 가는 길에 어, 대중교통을 이용하고 버스를 타고 지하철을 타고 걸어가면서 수많은 사람들을 만납니다.
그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는 것은 스쳐 지나가는 만남이에요. 그 사람의 이름도 모르고 단지 그 사람의 외면적인 부분, 남자구나, 여자구나, 또는 키가 크구나, 키가 잘생겼구나, 뭐 어르신이구나, 어린아이구나, 이렇게 외면적인 부분만 알 수 있지 그 사람의 이름조차 모르고 아무것도 몰라요. 그냥 스쳐 지나가는 만남이에요. 제가 서울역에 도착해서 제 친구와 이제 만나서 시간을 보내면서 이 만남은 스쳐 지나가는 만남과 전혀 다른 만남이에요. 제 친구가 이름도 알고 함께 시간을 보내면서 이 친구가 어떻게 지내고 있고 어, 어떤 삶을 살고 있고 또 무엇을 좋아하고 무엇을 싫어하는지 그 친구에 대해서 많은 것을 알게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믿음 생활하면서 예수님과 스쳐 지나가는 만남을 하고 있는 저와 여러분을 바라보게 됩니다. 잠시 머물러서 예수님과 함께 어, 깊은 만남을 통하여서 예수님께서 나에게 무슨 말씀하시는지, 또 예수님의 무엇을 좋아하시는지, 지금 우리의 상황 가운데 예수님을 어떻게 만나야 하는지를 잠시 머물러서 만나야 되는데 그냥 스쳐 지나가는 거예요. 좀 더 쉽게 예를 들자면 우리가 말씀을 읽을 때, 우리가 성경을 볼 때, 또 말씀을 들을 때 스쳐 지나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제가 그 믿음 생활하면서 이런 얘기 들은 적이 있어요. 믿음 생활을 오래 하는 사람, 특히 모태신앙이거나 주일학교를 겪은 사람이 어, 믿음 생활을 좀 늦게 하는 사람보다 더 성경을 모른다는 거예요. 처음엔 동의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그럴 수 있다는 거예요. 제가 어, 이 얘기를 하는 이유는 뭐냐면 주일학교 때 우리가 어, 여러 성경 말씀을 전도사님들에게 배웁니다. 내용을 배우고 또 어, 그 영상을 보거나 연극을 보면서 그런 수많은 성경의 스토리와 내용을 마-, 말씀을 많이 들어요. 그런데 그 말씀, 그 내용이 우리 가운데 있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서 스스로 말씀을 읽거나 또 말씀을 들을 때, 아, 예전에 들었던 말씀, 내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내용이 있기 때문에 그냥 지나간다는 거예요. 그냥 스쳐 지나가는 거예요. 주일학교 때, 제가 주일학교 부서, 어, 사역자들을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주일학교 때 아이들에게 말씀을 전할 때는 어, 내용적으로 전합니다. 뭐 막 주석을 가지고 뭐 히브리 헬라어를 가지고 와서 뭐 주석을 풀어내면은 아이들 다 자죠. 아이들 다 주무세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이나마 그 어린 아이들에게 이 내용과 이 스토리를 알려주기 위해서 시청각 자료를 가지고 오고 내용에 중점, 중점을 두고 설교를 한다는 거예요. 그 안에 의미를 너무나 깊게 막 여러 풀어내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어린아이 같은 그 믿음을 가지고 그 외면적인 그 내용만 가지고 산다는 거예요. 믿음 생활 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아무리 오랜 믿음 생활 할지라도 그 내용을 갖고 있으면 그 말씀 읽을 때 이 내용은 다 아는 내용이야 하고서 그냥 스쳐 지나간다는 거예요. 잠시 머물러서 이, 이제 우리가 신앙생활을 어느 정도 했다면 그 자리에 머물러서 아무리 아는 내용일지라도 그 내용 안에 하나님께서 숨겨진 의미가 너무나 많기 때문에 그 가운데 하나님을, 예수님을 직접 만나야 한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 내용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에요. 이스라엘 백성이 너무나 그 광야 가운데 배고파서 하나님께 불평불만하였더니 하나님께서 어떻게 했어요? 하늘에서 비같이 그 양식을, 만나를 이 땅에 내려주셨어요. 여러분은 이 말씀을 어떻게 만나고 계십니까? 어떻게 알고 계십니까? 단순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먹을 것이 없기 때문에 없어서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만나를 내려주셔서 그것을 먹고 광야를 버텼다. 광야에서 배부르게 지냈다. 이렇게만 알고 있다면 우리는 이 만나의 사건을 그냥 스쳐 지나간 거예요. 이 시간 우리가 한 구절 한 구절 보면서 정말 만나를 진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그 만나의 스토리 가운데 하나님 예수님을 직접 만나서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그 이 스토리를 통해서 어떤 은혜를 숨겨 놓으셨는지 우리가 하나하나 좀 찾아보면서 진짜 만나를 만나는 여러분이 되길 소망합니다. 일 절 말씀을 볼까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엘림에서 떠나 엘림과 시내산 사이에 있는 신광야에 이르니 애굽에서 나온 후 둘, 둘째 달 십오 일이라 라고 말해요. 지금 어디 있어요? 엘림에서 떠나서 신광야에 있습니다. 십오 장, 우리가 십육 장 읽었, 읽었는데요. 바로 전자 십오 장에 보면 마라에서 물이 없다고 그렇게 불평했을 때 쓴물, 쓴물을 단물로 이렇게 바꿔주셔서 그 목마름을 채워주신 사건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엘림이라는 곳에 잠깐 머물러요. 이 엘림은 어떤 곳이냐면 십오 장 마지막 구절 이십칠 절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들이 엘림에 이르니 거기에 물샘 열둘과 종려나무 일흔 그루가 있는지라 거기서 그들이 그 물 곁에 장막을 치니라. 엘림이 어떤 곳이었어요? 물도 풍부하고 먹을 것도 풍부한 곳이었어요. 여기가 좋사오니 여기서 장막을 치고 살겠습니다 라고 얘기했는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신광야로 인도하세요. 그곳을 떠나게 하십니다. 이 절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스라엘 자손이 온, 이스라엘 자손 온 회중이 그 광야에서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여. 엘림이라는 곳에 있었으면은 뭐 원망하지도 않았겠죠. 물도 있고 마실 물도 많고 먹을 것도 많았는데 이제 신 광야로 인도하니까 그 온 회중이 그 광야에서 처음으로 했던 게 바로 원망이었습니다. 그런데 여기까지 읽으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원망을 좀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도 어, 그 자리에 있었으면 좀 원망했을 것 같아요. 어, 엉뚱한 생각일 수 있겠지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켜 주셨어요. 그리고 엘림이라는 곳에서 잘 살 수 있고 거기서 풍부하게 살 수 있었지만 그곳이 아니라고 해서 그 자리를 떠나서 이제 인, 다른 길로 인도하십니다. 그렇다면 어, 뭐 저의 믿음이 적을 수 있어요. 아, 더 좋은 곳으로 인도해 주시겠지. 이거보다 더 좋은 곳으로 인도해 주시겠지라는 그런 마음으로, 그런 순종하는 마음으로 그 엘림을 떠나, 또 애굽을 떠나 엘림을 떠나 갔는데 신광야에 머물러서 갑자기 배부른 거예요. 배고픈 거예요. 먹을 것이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가운데 불평, 불만 할 수 있죠. 저도 그랬을 것 같아요.
근데 우리가 더 믿음 생활 가운데 정말 제가, 제가 여러분과 해야 되는 것은 이 상황 가운데도 하나님께 불평, 불만하는 것보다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께 의지하며 하나님께 붙드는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사람이란 단어, 이 사람이란 단어를 헬라어로 안드로포스라고 얘기합니다. 안드로포스. 이 안드로포스를 좀 번역을 하면 위를 보는 사람, 위를 바라보는 사람이에요. 더 나아가서 저희 이 사람, 안드로포스, 위를 바라보는 사람, 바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 제가 이곳이 더 좋은 것 같은데 하나님 떠나라고 해서 떠났어요. 하나님 이곳으로 가라고 했는데 가라고 해서 갔는데 더 힘들고 더 어려워요. 그때 고개를 숙여서 좌절하고 이 땅을 바라보고 나, 내 자신을 바라보면서 원망하고 불평불만하는 것이 아니라 안드로포스, 위를 바라보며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감사하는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가 이때 이 땅을, 이 땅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볼 때 불평이 감사가 되고 원망이 찬양으로 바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어떤 상황에 불평불만할 수 있지만 그 상황 가운데 안드로포스 기억하십시오. 사람, 위를 바라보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단순히 먹을 것이 없어서 하나님께 원망했다라면 이해할 수 있어요. 그런데 삼 절을 보면 그 순간 이렇게 원망하면 안 되지라는 마음을, 마음이 생깁니다. 우리 삼 절 함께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고기 가마 곁에 앉아 있던 때와 떡을 배불리 먹던 때에 여호와의 손에 죽었더라면 좋았을 것을 너희가 이 광야로 우리를 인도해 내어 온 이 온 회중이 주려 죽게 하는도다. 어떤 걸 불평불만하고 있습니까? 애굽을 그리워하고 있어요. 애굽에 그때 죽었으면 좋았을 걸. 그런데 이 삼 절을 자세히 보면 우리가 정말 집중해서 봐야 할 두 곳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고기가마 곁에 앉아 있던 때예요. 이 말씀을 빨리 읽으면 아, 애굽에서 고기를 열, 맛있게 먹, 많이 먹었는데 그때 하나님이 인도해냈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삼 절을 보면 고기 가마 곁에 앉아 있던 때라는 거예요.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애굽에 있었을 때 어떤 신분이었습니까? 노예 신분이었어요. 그래서 고기를 먹을, 먹을 수 있던 사람들이 아니라 고기를 구워줬던 사람들이에요. 요리를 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고기의 그 냄새만 맡, 맡았던 그 때를 그리워하고 있다는 거예요. 오해하지 않고 들으셔야 돼요. 막 잘 먹고 잘 살았을 때 애굽 땅에서 끌어내신 것이 아니라 고기 냄새를 맡았던 사람들이었어요. 두 번째는 떡을 배불리 먹던 때예요.
어, 저의 개인적인 생각인데 과연 이들이 떡을 배불리 먹을 수 있었을까요? 노예들입니다. 하루 먹기도 힘들고 하루에 그 먹는 양만 아마 주인 줬을 텐데 이 배불리 먹는다는 것은 모순적인 표현인 것 같아요. 불평불만하니까 별 얘기를 다 하는 거죠. 마실 물이, 마실 물이 많았고 먹을 양식이 많았던 엘림의 때를 불평, 그 때를 기억하면서 그리워하는 것이 아니라 노예 생활이었고 하루에 겨우 한 끼를 먹었던 그 노예 생활을 했던 그 애굽을 그리워하는, 그리워하면서 원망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게 돼요. 그런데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처럼 음, 다를 게 없었던, 다를 게 없는 것 같아요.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을 그리워했던 것처럼 때로는 우리도 애굽의 때를 그리워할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도 하나님 만나기 전, 믿음 생활 하기 전에 그때의 생활을 그리워할 때가 있어요. 제가 반복해서 말씀드려서 좀 죄송한데 제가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이제 하나님 인격적으로 만났어요. 인격, 인격적으로 만나고 나서 삶이 변화되었죠. 예전에 했던 것들을 이전 것은 지나갔으면 보라 새 것이 되었더, 새, 새 것이 되었도다라는 것처럼 이전에 했던 행동들 다 어, 이제 하나둘씩 이제 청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뭐 친구들하고 이제 세상적 친구들하고 노는 거였어요. 주말에 놀면 노는 거였어요. 그래서 주말에 친구들하고 놀지 않고 이제 교회를 가고 점점 그러다가 그렇게 되니까 그 친구들하고 점점 멀어지는 거예요. 세상의 친구들하고 점점 멀어지게 돼서 한 친구는 저에게 와서 그러더라고요. 야, 너 이제 왕따 됐어. 너 이제 왕따 됐어. 이제 너 이제 애들하고 애들이 너랑 안 논대. 너 뭐 주일날 교회 가고 뭐 어디 가자고 하면 뭐 안 하고 어 그래서 너 이제 왕따 됐어. 제가 그때 어 막 그때 하나님 만나서 이제 하나님대로 살겠, 살겠습니다라고 했는데 그 얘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막 하나님한테 가서 하나님, 저 왕따 됐어요. 저 하나님 뜻대로 산다고 하니까 친구들이 하나둘 떠나고 있어요. 저 왕따 됐어요. 그렇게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 저에게 어떤 마음을 주셨, 어떤 마음을 주셨는지 아십니까? 왕따는 세상 사람들이, 사, 세상 사람들에게 따돌림 받아서 불려지는 것이 아니라 왕이신 하나님을 따르는 자. 이것이 바로 왕따야. 저에게 그런 위로를 주시더라고요. 엄청난 위로였죠. 그래서 저는 지금도 왕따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왕따로 사십시오. 세상 것을 부러워하거나 세상의 사람들이 하는 것을 부러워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서 왕따를 될지라도 우리가 믿는 왕따는 왕이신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에요. 예전의 삶을 그리워하지도 마십시오. 주일날 세상에서 말하는 푸른 초장, 그 골프, 그 필드로 나가는 사람들을 부러워하지 마십시오. 그곳으로 인도하는 그 푸른 세상이 말하는 그 골프 필드로 가는 그 사람보다 정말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따라 나아가는 그 믿음 가운데 나아가는 여러분들에게 소망합니다. 그렇게 말도 안 되는 불평불만을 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정말 죽겠다 죽겠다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 그 불평 가운데 그때 하나님은 무엇을 하고 계셨을까요? 오늘 말씀에는 그 불평불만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하셨던 것은 바로 들으셨습니다. 오늘 말씀 우리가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읽었죠. 십이 절 어, 동안, 십이 절 말씀 동안 네 번이나 동일하게 나오는 문장이 있습니다. 네 번이나 바로 원망함을 들으셨다입니다. 칠 절에 보면 원망함을 들으셨습니다. 팔 절에도 원망하는 그 말을 들으셨습니다. 구 절에도 원망함을 들으셨느니라 하라. 마지막 십이 절에도 원망함을 들었노라 라고 말씀하세요. 이스라엘 원망을, 이스라엘의 백성의 그 원망을 들으셨어요. 그렇다면 일반적인 우리의 생각은, 인간의 생각은, 아니 애굽에서도 출애굽시켜줬고 엘림이나 땅에서도 또 마라에서 쓴물을 단물로 바꿔주셨고 엘림이나 땅에서도 잠깐이지만 뭐 이렇게 어, 행복을 누리게 해주셨고, 그렇다면 감사해야 되는데 계속 원망하고 불평하고 죽겠다 죽겠다 하면 인간적인 마음으로는 아 그래? 너네 애굽을 그리워해? 그럼 다시 애굽으로 보내. 그렇게 하실 수도 있고 어, 뭐 혼내셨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그런데 우리 놀라우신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을까요? 그걸 들으시고 어떻게 하셨어요? 사 절에 아주 놀라운 은혜가 담겨져 있습니다. 사 절을 보겠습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리니 백성이 나아가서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둘 것이라. 이같이 하여 그들이 내 율법을 준행하나 아니하나 내가 시험하리라. 혼, 혼내기는커녕 어떻게 하세요? 만나를 비같이 내려주세요. 비같이. 그것도 한 번이 아니라 날마다 주신다라고 말씀하세요. 얼마나 큰 축복입니다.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미운 놈 떡 하나 준다가 아니라 미운 놈 떡 매일 준다예요. 미운 놈 떡 매일 주는 거예요. 얼마나 큰 축복이에요. 저는 여기서 여러분에게 이렇게 이걸 이렇게 정리하고 싶어요. 인간은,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는 망각의 동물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은 인간의 그런 행동을 잊어버리시고 망각의 축복을 주시는 분이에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에 잠깐 그 은혜가 머물면 너무나 기뻐합니다. 너무나 감사해요. 그러다가 시간이 지나면 그것을 잊어버려요. 망각 잊어버리죠. 그리고 하나님께 또 불평불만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불평불만하고 막 하나님을 어떻게 보면 막 이렇게 하나님 막대하는 우리를 혼내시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잊어버리시고 우리가 자녀이기 때문에 망각의 축복을 주시는 바로 그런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평불만했을 때 하나님께서 막 진노하시고 그래 너네 애굽을 그리워해? 그럼 애굽을 다시 보내! 라고 해서 애굽을 다시 보낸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 그 배고픔을 채워주시기 위해 그냥 주신 것도 아니고 비같이 쏟아 부어주시고 날마다 주셨다는 거예요. 여기서 또 하나 찾아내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불평 불만도 들으시고 이렇게 은혜를 비같이 내려주시는데 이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 감사하면, 감사하고 찬양하면 저는 하나님께서 장대비 같은 은혜를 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불평 불만할 수 있어요. 힘들 수 있어요. 하지만 그 가운데 하나님께 감사하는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의 신음과 간구와 우리의 기도만 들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아무 생각 없이 하는 그런 불평 불만, 아무 생각 없이 하는 그런 원망까지도 하나님께서 다 들으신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많이 했던 말 중에 뭐 이런 가장 많이 했던 불평 중에 이런 거예요. 죽겠다라는 거예요. 아, 배, 아, 목말라 죽겠네. 뭐 배고파 죽겠네. 뭐 여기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겠네. 이스라엘 그 애굽에서 죽었으면 좋겠네. 죽겠네, 죽겠네, 죽겠네. 그런 생각해 보니까 저도 이스라엘 백성처럼 죽겠다는 단어를 참 많이 사용하더라고요. 저뿐만 아니라 어, 우리 주위의 사람들이 죽겠다라는 말을 참 많이 해요. 힘들어 죽겠네. 뭐 배고파 죽겠네. 또 배불러도 죽겠다고 합니다. 더워 죽겠네. 뭐 허리 아파 죽겠네. 개 죽겠네, 죽겠네, 죽겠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불평도 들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금지어 하나, 네, 죽겠네라는 단어 우리 하지 맙시다. 살겠네, 살겠네. 허리 아파도 하나님 은혜 가운데 살겠네. 배고프면 하나님께서 주신 양식을 기대하며 살겠네. 그래서 여러분 죽겠네, 죽겠네, 죽겠네 이게 아니라 살겠네, 살겠네, 살겠네. 이렇게 여러분 말을 바꾸는, 원망하지 않고 감사하며 나가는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불평이 아니라 우리가 정말 감사하는 삶을 사십시오. 아까 서두에서, 서두에서도 말씀드렸듯이, 말씀드렸듯이 사람, 안드로포스, 위를 보는 자, 하나님을 바라보며 늘 감사하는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읽은 본문의 마지막 십이 절을 보면 하나님의 은혜가 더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어요. 우리 십이 절 함께 제가 읽어볼게요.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자손의 원망함을 들었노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해질 때에는 고기를 먹고 아침에는 떡으로 배부르리니 내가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인 줄 알리라 하라 하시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 있을 때는 고기 냄새만 맡았어요. 그런데 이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다고요? 고기를 먹이시겠다라고 말씀하세요. 애굽에 있었을 때는 배부르다라는 단어를 못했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 어떻게 해요? 떡을 배부르게 먹겠다라고 하나님께서 은혜의 축복을 주십니다. 그리고 오늘 이 십이 절에 여러분이 줄을 백 번 쳐야 되고 동그라미 치고 별표를 백 개 쳐야 하는 바로 그 본문이 나와 있습니다. 바로 그 뒤에 이 만나를 주신 목적이 바로 여기 있어요. 십이 절 후반부에 내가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인 줄 알리라 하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만나를 주신 이유는 단순히 배부르, 배고픈 것을 채워주시기 위한 것이 아니라 내가 너를, 내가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낸 하나님, 그리고 내가 너희를 구원할 구원자이심을 알게 하심이에요. 단순히 우리가 배고픔을 채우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구원자라는 것을 알게 하시기 위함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만나를 만나십시오. 여러분, 성경을 단순히 역사책으로 보면 안 돼요. 역사책으로 보면은 아, 이스라엘 백성이 어, 만나를 먹었다, 이렇게 과거형으로 끝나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만 만나를 먹은 것이 아니라 이 땅에 살고 있는 우리도 이 만나를 만나서 이 만나를 먹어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먹어야 할 만나가 무엇인지가 바로 요한복음 육 장 사십팔 절에서 오십일 절에 나와 있습니다. 너무나 중요한 말씀이기에 제가 천천히 하, 어, 읽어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에요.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라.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어도 죽었거니와 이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는 것이니라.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하시니라. 이 땅에 우리가 먹어야 할, 지금 여러분이 만나서 먹어야 할 만나, 떡이 뭐예요? 예수님. 그리고 말씀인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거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이스라엘 백성이 매일매일 만나를 어, 나가서 만나를 먹, 거두었듯이 우리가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거두어야 됩니다. 아무리 만나가 비같이 내려도 이스라엘 백성이 그냥 나가서 거두지 않고 눈만 바라보고 있다면 그림의 떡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비같이 부어주십니다. 우리가 유튜브를 틀어보면 지금 영상 예배가 너무 많아지고 있는데 유튜브를 틀어보면 수많은 어, 교회의 말씀들이 있어요. 또한 우리가 직접 교회에 나와서 말씀을 듣고 또한 여러분 집에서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비같이 내려주는 성경 말씀, 하나님의 말씀, 생명의 떡을 우리가 받고 있는데 여러분이 거두지 않는다면, 여러분이 그것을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그대로 살지 않는다면 그림의 떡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상의 만나, 지금 이때의 만나를 직접 만나 그 만나를 드셔, 드시길 소망합니다. 만나, 정말 이, 이 세상에서 주는, 이 땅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이 생명의 말씀은 그냥 단순히 먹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 요한복음 말씀하셨듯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고 기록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만나, 이 만나를 스쳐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이 만나를 만나십시오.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하나의 찬양을 여러분과 나누고 싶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해라는 찬양이에요. 이 찬양의 가사를 보면 오늘 말씀에서 비슷한 문구가 나옵니다. 후렴품에 보면 하늘문이 열리고 은혜의 빗줄기 이 땅 가득 내리도록. 하늘문이 열리고 뭐라고요? 은혜의 빗줄기. 만나가 비같이 내린 것처럼 하늘문이 열리고 은혜의 빗줄기가 이 땅 가운데 내린다는 거예요. 마침내 주 오셔서 의의 빗줄기 우리 위에 부으시도록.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힘들고 어렵고 원망할 수 있는 그 가운데 우리가 기도하고 또한 하늘에서 주신 이 만나, 이 성경 말씀을 하나님께 붙들고 나아갈 때 은혜의 빗줄기가, 은혜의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정말 장대비같이 임하실 것입니다. 이 시간 함께 찬양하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